오늘은 출근 전에 언니 집 들렸어요. 이제 이사 나가야 돼서 마지막 정리하러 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협찬 제품 촬영하려고 했는데 언니한테 불려서 여기 오는 바람에 못 찍고 왔어요. 다시 내일 도전하겠어. 오늘은 카페 모카. 요즘 일교차가 너무 심하잖아요. 그래서 좀 덥게 입고 왔더니 <laughs> 더워. 이따 퇴근할 때는 제가 위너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4교시나 해야 되는 날이에요. 아주 힘든 날입니다. 이제 곧 우리 꼬맹씨들이 오겠네요. 오늘은 제가 초등부 영상을 올리고 처음 다시 초등부 수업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친구들이 또 오면 바로 저한테 올 거예요. 와가지고 선생님 영상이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러겠죠? 이따 그럴 거예요. 진짜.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어떻게 나왔고요. 누구는 이렇게 나왔고요. 이런 말 할 거예요. 오, 그래도 제가 지금 저번 주에 구독자 이벤트 올리고 나서 20분 늘어나셨어요. 제가 이렇게 계속 구독자 이벤트를 하는 이유는 저도 빨리 1000명이 되고 싶기 때문이에요. 이게 또 저도 큰 돈은 아닐지라도 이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수익 창출이 시작이 돼야 사실 저도 의욕을 가지고 계속 할 수 있잖아요. 이 유튜브라는 걸. 근데 지금은 사실 그냥 너무 힘들기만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빨리 제가 그 고지를 넘고자 구독자 1000명 되고 싶습니다.
오늘 출근 전에 제가 완전 옛날에 올린 영상 봤거든요. 1년 전에. 저 왜 이렇게 어립니까? <laughs> 저 텐션도 엄청 좋던데요? <laughs> 어리고요. 날씬하고 예쁘고 텐션 좋습니다. <laughs> 저 잃어버린 텐션을 조금 찾아볼게요, 여러분. 지금 동생이 저 말투가 너무 루즈하고 늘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노력 한번 해볼게요. 근데 저 삼각대 잃어버렸어요. 지금 이삿짐 싸고 있어가지고 계속 찾고 있는데 여러분한테 제가 샀다고 보여드린 거 중에 맨프로토 있잖아요. 검정색. 그게 없어졌어. 그게 딱인데. 지금 너무 밑에서 저 찍고 있어서 가뜩이나 살쪘는데 더 못생기게 나오네요. 이것은 삼각대 탓이냐 너의 탓이냐. 너의 탓이다. 하지만 도구를 써서라도 조금 더 낫게 나오고 싶은 제 심정 아시죠?
제가 선생님 영상을 봤습니다.
그냥 잘 봤습니까?
선생님. 네. 근데 로그인을 못해가지고 좋아요도 누르 못하고 댓글도 못하고.
우리 예별이도 잘 봤어?
정말 선생님 이거 뭔가요? 이거?
<laughs>
신세계 온 것 같았어요.
재밌었지?
네.
밥이 와야 되는데. 이거 언니가 먹는 건가?
더덕이야?
무말랭이는 아니지. 너무 두껍지?
해물 아니야?
어, 아니야. 맞다.
먹어봐.
언니는 못 먹을 것 같아.
그래.
밥을 그래도 꽤 퍼야지 맛있을라나. 이렇게 인상 써. 배고파?
너무 맛있어.
맛있어? 언니 이거 안 먹을 거지?
아, 나 조금만 줘봐.
이거 왔으니까 맛은 봐야지. 오늘은 따뜻한 아메리카노.
다 식었네. 하면서 닫고 마셔도 되겠습니다. 오늘은 립스틱을 좀 다르게 발라봤는데 어떤가요? 완전 어메리 냄새 짱 좋다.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 가서 생크림필 영상 찍고 잘 수 있을까요? 얘 예쁘죠? 제 친구가 보면 진짜 싫어할 만한. <laughs> 어제 사고 싶은 가방 친구한테 말했더니 자기 취향 전혀 아니래요. <laughs> 어쩌라고. 난 살 거야. 여러분 앙트레브 아세요? 앙트레브? 주문했으니까 오면 보여드릴게요. 앙트레브 정도 들어줘야지. 그래야 핑크 공주지. 부스터 먹으려고. 2개 먹을 거예요. 2개. 쭉. 쉐키 쉐키. 와, 2개라 진짜 많다. 짠, 이런 색깔이 나와요. 안녕. 여러분, 저 오늘 기다리던 가방이 왔어요. 여러분이랑 같이 뜯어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렇게. 짜잔! 겁나 예뻐. 대박. 여기 핑크. 핑크, 핑크. 안감도 이렇게 보라색으로 예쁘게 돼 있고 꽤 커요. 근데 큰 거 알고 산 거라 아이패드 넣어갖고 다니려고 산 거거든요.
크기는 이 정도. 안에 뭘 넣으면 더 예쁠 것 같아. <laughs> 오늘 첫 개시를 하고 가겠습니다. 저 오늘도 나가가지고 언니랑 커피 한 잔 사서 바로 출근하러 갈 예정입니다. 가서 카메라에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laughs> 안녕. 오늘은 디카페인 아메리카노 따뜻한 거 마십니다. 예쁘다. 여기 아이패드가 크잖아요. 제 건 큰 건 아닌데 이렇게 넣고 다니려고 샀습니다. 아, 너무 예뻐. 이거 봐. 핑크. 이거 봐. 대박. 이것도 줄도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Busy baby. Baby? Baby. 이거는 여러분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보시면 앙트레브 제품입니다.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 Be brave, keep falling in love, and keep on dreaming. 좋은 말이에요. 좋은 말이다. Keep on dreaming. 여러분도 함께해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블링블링하게 이렇게 다 끼고 왔거든요. 근데 지금 손 씻어가지고 안에 물 들어가가지고 잠깐 뺐어. 아, 문 열어놔가지고 시끄럽겠다. 창문 닫을까요? 창문 닫고 다시. 아, 아이패드는 꺼내야 돼. 일해야 되니까. 어휴, 근데 진짜 넓다. 크기가 진짜 커. 대박. 저 지금 솔직히 말해서 이 앙트레브 가방 너무 관종 같을까봐 제가 못 샀거든요. 근데 솔직히 눈에 띄긴 해요. 근데 그냥 살려고요. 제가 이제 남 눈치 안 봐도 되는 나이잖아요. 저도 이제 제 맘대로 살겠습니다. 이사 가면 앙트레브 가방 더 수집해서 컬렉션으로 보여드릴게요. 첫 시작 잘합니다. 이제 이건 제 가방이에요. 이제 갖다 놔야지. 여러분 이제 엉뜨 키셨어요? 저도 지금 여기 엉뜨가 있는데 이제 엉뜨를 킬 날씨가 다가왔어. 오늘 너무 추워요.
아, 이 충전기를 안 가져왔구나? 충전기 갖고 오기 써놓고. 손 씻으면 물이 계속 나와, 반지에서. 이 반지가 좀 커가지고 애매하게 손 씻을 때마다 안에 물이 많이 들어가요. 제가 그때 나이 들면 <laughs> 반지가 작아진다 그러더라고요. 손이 두꺼워지면서. 그래서 조금 큰 걸로 했거든요. <laughs> 근데 나이 들고 있는데 아직까지 손이 안 두꺼워져가지고 계속 막 헐렁헐렁하게 막 이렇게 돼. 불편해요. 이렇게 돼야 되는 건데요. 그쵸? 이렇게 잘 안 움직이게. 얘는 딱 적당하게 샀는데 이 승진 반지가 이게 또 무거워가지고 막 계속 빠질 것 같은 느낌 들어요. 그래서 소중하게 맨날 이렇게 딱 꽉 쥐고 <laughs> 그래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러면 작업을 좀 해볼까요? 저 요거 색깔 너무 마음에 안 드는데 예쁜 거 추천해 주실 만한 거 있어요? 그 대신 되게 튼튼해야 돼요. 얘가 솔직히 잘 만들긴 했어요. 색깔만 이상하지 여기 옆에도 잘 감싸주고 그건 좋긴 한데 색이 너무 제 스타일 아니에요. 아시죠? 제 스타일은 이런 거죠, 선생님. 보여드릴까요? 이런 게 제 스타일이에요. 핑크.